롤린한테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을 보니 힘이 나네요. 여러분도 저희 보니까 힘이 나시죠? 네.
예.
왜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. 네.
아,
네. 아까 보니까 호응 엄청 잘하시던데 우리 나오니까 약간 약한 것 같은데.
다와
요?
마지막이니까.
<laughs> 마지막이라서요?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타나는 법이죠? 아이고 힘들어. 저희가 무슨 노래를 했으면 좋겠어요? 롤린이요? 싫어요.
아, 그냥 그 excuse me 하면 그냥
마보이.
롤린 빼고 사실 저희 따로 생각해놓은 곡이 있어요. <laughs> 안 알려드릴 거예요, 여러분한테.
운전만 해?
보세요, 보세요.
마리오네트도 있어요.
아, 뭐 할래? 아, 이미 얘기했나? 뭐 할지.
말하면 돼. Excuse me 아니면
야! 그걸 말하면 어떡하냐? 내가 모른다 했다고!
진짜 오랜만에 듣는다.
나 기억이 잘 안 나.
그래?
네, 그럼 됐나요? 준비?
네, 준비됐어요.
아, 감사합니다, 감독님.